안녕하세요 여러분, 윤빠티비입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게시물 소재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이 해시태그 선정입니다. 이 해시태그는 사용자가 내 게시물에 유입될 수 있는 실마리를 제공해주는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인데요. 이 해시태그를 작성할 때 우리는 일반 사용자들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를 상상해내어 입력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 상상한 키워드는 객관적인가요? 우리가 상상해낸 이 키워드는 자기 만족의 결과일 뿐이며 극히 주관적입니다. 누구나 이런 키워드를 입력해 볼 거야, 당연히 그럴 거야 라고 자기 주문을 자신에게 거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 상상대로 그 키워드를 사용자가 입력을 해볼까요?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시 그렇다면 이 키워드를 얼마나 검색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을까요? 사용자들이 말입니다. 네, 알 수가 있습니다. 대형 포털 네이버는 누가 해당 키워드로 얼마나 많이 검색했는지를 당연히 알고 있으며 이를 무료로 광고주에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치에이디 네이버 닷컴에 접속을 합니다. 자, 접속을 하시게 되면 이 우측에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로그인이 되고 나면 네이버 검색 광고 회원가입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우리는 이 아래쪽에 있는 네이버 아이디로 신규 회원가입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팝업이 하나 떴습니다. 여기에 신규 회원가입 시 주의사항이 들어있는데 여기도 그냥 확인을 클릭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약관 동의입니다. 약관 동의 페이지가 나오면 체크를 하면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 내용을 모두 읽고 확인했습니다를 체크를 해주시고 밑에 보시면 어, 사업자, 사업자 광고주와 개인 광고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우리는 개인 광고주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여기도 확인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저는 이미 가입된 정보입니다. 아이디 찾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뜹니다. 저는 네이버 아이디가 한 두 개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 아이디는 이미 이 검색 광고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번째 아이디로 가입을 시도를 했는데 이미 첫 번째 아이디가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밑에 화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 아래에서 계속 확인을 클릭을 해서 가입을 계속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이 끝나시고 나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환영합니다 인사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서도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하고 나서 우측에 보시게 되면 키워드 도구가 있습니다. 이 키워드 도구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 다 끝난 겁니다. 다른 기능은 일단 필요가 없습니다. 키워드 도구 안에 우리가 원하는 키워드 검색 조회수가 다 있으니까요. 아래 키워드 입력 폼에다가 키워드를 넣어주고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조회에 대한 결과가 아래에 뿌려지는데요. 여기 나온 숫자는 월간 검색한 횟수입니다. 피씨에서 만 사천 번, 모바일에서 칠만 천오백 번을 조회를 한 겁니다. 나머지 연관 검색어들도 조회수가 다 표시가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검색수가 가장 많은 키워드를 어, 선택을 해서 해시태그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청바지 같은 키워드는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우측에 보시면 경쟁 정도라는 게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해시태그를 사용해서 글을 썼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 정도가 어느 정도 낮은, 자, 여기 보시면 중간, 아, 근데 조회수가 너무 작죠. 이런 키워드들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여기도 중간, 키플레이스 보면 키워드 수가 어느 정도 적당히 있는 부분을, 그리고 여기도 중간, 그리고 만약에 자기 블로그가 인지도가 좀 높은 블로그라면 이런 키워드를 사용을 하셔도 어, 가능하고요. 만약에 최신순을 노려보신다면 이런 경쟁 정도가 심한 것들도 한번 도전해봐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는 이런 키워드를 쓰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한 키워드, 예를 들면 블로그 팁, 이 키워드로 제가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자, 생각외로 월간 검색수는 상당히 작습니다. 하지만 경쟁 정도는 높죠. 자, 이런 키워드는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키워드 도구를 이용해서 어, 여러분이 원하시는 키워드를 찾아내시고 자기 게시글에 가장 알맞은 키워드를 찾아서 해시태그로 사용하시면 아무래도 방문자 수가 조금 더 증가하지 않을까 어, 생각해 봅니다. 어, 키워드 도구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팁은 여기까지고요. 으로 여러분의 블로그가 좀 더 어, 성장할 수 있는 어, 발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